송갑석 최고위원은요, 이 계파 탕평 차원에서 이재명 대표가 직접 임명한 사람입니다. 민주당의 당헌 당규상 그 이 대표가 반려를 했다고 그러면은 결국 이제 사퇴가 안 됐을 그런 상황인데 결국 이 대표가 사의를 받아들인 겁니다. 사실상 물러나라 이런 뜻이 지금 반영이 된 거죠. 오늘 송 최고위원 당 회의석상에서 한마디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마지막으로 최고위원회 직을 내려놓습니다. 메말라버린 신뢰, 실종된 리더십, 빈약한 정치적 상상력 등 우리 당의 현 상황이 고스란히 드러나며 걸림돌로 작용했습니다. 급기야 우리 당 국회의원들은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려 있습니다. 저는 자기 증명을 거부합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양심과 소신에 따라 민주당의 심장 호남의 국회의원으로서 국민과 당원, 역사에 부끄럽지 않는 선택을 했습니다.
모두가 잘못했다는 것은 아무도 잘못하지 않았던 말과 또 같은 말이 될 것입니다. 실개천이 지천을 만나고 지천이 강을 만나고 그 강은 바다로 흘러갑니다. 어디에 있든 따로 똑같이 강물을 이뤄 바다에서 만나길 바랍니다.
저에게 다음 총선에 당선을 막겠다는 당원들의 문자가 쇄도합니다. 지도부에서 저만 빠지면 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제게 체포동의안 가부를 묻습니다. 전 부결표를 던졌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런 말을 한들 제 말을 믿어주시겠습니까?